슈퍼 토너먼트 1일차 그랑블루 판타지 버서스 라이징 종목으로 인사드립니다. 스피릿제로의 머더케이고요. 오늘 씨름맨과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그렇죠. 특히 이 두 비주류 캐릭터들의 싸움이기 때문에.
네. 네.
아, 이거
점프 공격 일단 좀 밀어내고 서로 BP를 하나씩 쓴 상황이에요.
와, 대응이 확실합니다, 지니스 선수.
그러니까 지금 보면 루시퍼에 대한 대응 자체가 지니스가 확실히 좋긴 하네요.
야, 여기서 F10까지 넣어주고요.
자, 그렇다면요. 지금 게이지도 다 모여져 있어서 빅 데미지가 들어가는 상황이거든요.
이거 그렇죠, 써야죠. 와, 콤보 깔끔하게 넣어주는 지니스의 그림리르. 그렇죠. 이게 기본기가 느리면 상대 싸움에서 취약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 아무래도요.
야, 근데 진짜 근데 리스크가 너무 커. 이거는 punish가 안 될 줄 알았는데
아, 지금 예. 그러니까 지니스 선수가 반응도 상당히 빠릅니다.
이 선수가 일단 젊습니다. 그냥 어려요.
예. 그것이 최고인 것이군요.
<laughs> 아, 그 중요한 부분이긴 하죠.
아, 위기에요.
야, 이거는
라와디 막아내지 못하고 마무리 지니스가 세트스코어 2대0으로 승리 가져갑니다.
와, 이거 하거든요.
예. 자, 배포 기기 던져주고요.
와, 이게 확정이 아니네요.
네. 일단 밀어내고요. PP 사용해주고 있는 두 선수.
야, 이거는 진짜 파일을 확실히 알고 있네요.
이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데미지가.
마무리됩니다. 와, 깔끔. 썬더를 이제 압박하는데 쓴 게 아니라 셋업을 써버렸잖아요.
네.
저게 이제 원래 압박으로 쓰기 좀 좋거든요, 라이징.
네네. 착착착착. 점프 공격.
자, 아, 그죠.
아, 역가되었네요.
역가드. 사실 버튼 가드를 사용하면은 가드할 수 있는 게임이지만은 또 막상 급한 상황에서 사용하기 힘들죠.
예. 손이 잘 안 가요.
그렇습니다.
하단.
야, 그쵸. 이거 얼티메이트 썬더면 이거 엄청 빅 데미지 시동이거든요.
어허. BP 써주면서
그렇죠. 자, 가만히 존버하면은 피 깎입니다. 밑에 저게 도트 데미지가, 예, 상당하거든요.
이거 불에 타거든요. 네.
와, 또 시작됐어요. 그쵸?
아, 불 타고 계십니다.
안 들어오면은 고통스러운데
아, 불 타고 계셔요.
이건 이미 충분히 재미를 봤죠.
마무리입니다. 유성자가 기본적으로 콤보 잘 넣더라고요.
근데 방금은 파타봉 선수가 최대 데미지 콤보를 잘 넣었어요.
네.
이게 진짜 기에서도 잘 되는 콤보.
아, 예. 파타퐁이.
아, 예, 파타퐁.
<laughs> 죄송합니다. 예, 자, 불. 점프 공격.
자, 아, 이거 실수? 다행히 세게 맞지 않았습니다, 유성차.
네.
자, 아직 몰라요.
대시약. 밀어내고 있는 파타퐁.
자, 이거 계속 유리거든요.
아, 근데 이거 유성차가 나와야 되는데 나왔네요.
아, 근데 이게 똑똑한 게 파타퐁 선수가 안장한 대공 치거나 큰 걸 내밀었으면 역으로 맞았거든요.
예.
낚시 플레이였는데 침착하게 가만히 가드렸고요.
네네네. 오우야.
자, 이러면 이제 셋업이 깔리긴 하는데, 이거 마무리가 되진 않거든요.
조금 애매하죠?
근데 상황이 정말 좋아요.
근데 구석으로는 일단 가고.
다 써요? 이거 마무리 되나요?
이게 야, 유성차!
와, 아니 위치가 정말 딱 좋았어요. 이게 결국에는 조이가 이제 방어가 센 캐릭은 아니니까 공을 잘 노려주는 것 같고요. 자, 이득이죠?
네. 차라락?
아, 이거는 이제 와이번 예상한 거예요. 그래서 와이번을 많이 이제 공격을 하는데 예상해서, 그죠?
써주지 않았죠?
한번 참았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확실히 타이밍을 좀 흐려줄 수 있는데 이거 빅데미지인데 이거.
아, 그죠. 이거 잘하면 죽어요. 진짜 아픈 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조이가 이런 포텐셜이 있습니다. 근데
자, 여기에서 깔아주고 달려갑니다. 유성차?
싸보서 봤는데 파타고 선수가 거리 조절을 좀 잘하고 있습니다.
예,
달랑말랑 거리 지켜보고.
그렇습니다. 게다가 지금 유성차가 BP가 하나밖에 없어요.
오, 이거 죽거든요. 아니, 죽진 않아요. 근데 이제 굉장히 잘 때렸어요.
네, 마무리가 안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근데 기회를 엄청 합니다.
네. 아, 그러네요. 지금 뭐 몇 퍼센트 채우는 겁니까? 이걸 때리면서.
이게 방금 이제 조이가 했던 것처럼 이제 상대방도 똑같이, 아, 이거 브레이브, 이거 브레이브 카운터를 눌러놓은 건데 살짝 늦게 좋거든요, 상대 입장에서.
마무리, 이건 확실히 마무리죠. 네, 그렇군요.
자, 이거 이득이죠. 그죠? 밀어내죠. 이득인 걸 아니까.
그러니까 BP를 소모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상황이네요.
이게 결국엔 저게 플러스다 보니까, 와, 이거 잘 노렸고요.
잡기 낚시였나요?
이거 벽에서 벽까지 가거든요. 애들이.
근데 이게 또 ultimate skill 쓸 수도 있고, 잡기,
저 지금 너무 너무 툴이 많아요.
그리고 좀 있으면 오이도 오고, ultimate skill?
와.
이거 유성차가 역전을 하려고 그러면 어떤 식으로 가야 됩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상대방이 좀 안일하게 잡기를 풀어주면 되거든요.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절대 안 풉니다. 이건
그러니까 잡기 낚시를 어떻게든 성공하면 된다.
제가 봤을 때 지금 칩 데미지로 갉아먹을 생각이에요.
아, 마무리네요.
이런 식으로요.
파타퐁 선수의 강력함이 느껴집니다. 세트스코어 2대0으로 파타퐁 선수가 승리 가져가네요. 그렇습니다. 착착 대시작 던지고.
자, 여기서 이제, 아, 그죠. 이거 보고 있죠.
야, 이게 대공을 원래 프레임워크가 잘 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하단부터 착착착 구석으로 가고 있는 프레임워크.
자, 상황 굉장히 좋고요. 와, 그죠. 이거 맞으면 큰일 나거든요.
예, 이거는 진짜 큰일 났죠.
이거 마무리가 되진 않을 건데 거의 힘듭니다.
네. 엄청 힘들죠. 착착착착착.
이게 거의 최대비 시동이라서
네. 쾅.
이게 진짜 정말 싫더라도 일단은 잡기를 포기한 게 좋아요.
네.
처음엔 적어도.
이렇게 되면 사실 팀의 선수 입장에서 상당히 좀 어렵죠.
이게 좀 억울할 수 있는 게 상당히 두들겨 피해 팀의 선수가. 부터 한번 밥을 뚫어줘야 되지 않나.
그렇습니다. 필요하죠. 그러니까 어떤 뭔가 사실 이런 선수를 상대하려고 그러면 센 뭔가 한 방이 필요합니다.
승부수를 걸어야 되는데 너무 세게 맞았어요.
그러니까 승부를 오히려 프레임워크 쪽에서 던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허용해주고 있어요.
자, 이러면은 이제 아, 방금 좀 아쉽죠?
네. 그리고 살짝 소강 상태. 아, 잘 피해요.
아, 이거 지금 좀 위험해요.
다 피하네. 그냥 다 피하네요. 네.
왜냐, 지금 이제 포인트가 없거든요. 아, 이거 마무리되네요.
게다가 이거 게이지도 넉넉하게 있어가지고.
안전하고요.
그렇습니다. 약 밀어줘요.
근데 그래도 한방거리에요. 이거 얼팀이 돌진 맞으면 끝납니다. 알아야 돼요.
네. 오, 아!
아, 이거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사실은 프레임워크 선수가 썬더 던지고 올 거지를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냥 기본기를 내밀어 놨거든요. 뭐예요?
예, 지금 딱 거리 맞춰서 압박하는 모습.
맞습니다.
와, 이거 다행이에요. 대공을 못 쳤거든요.
네.
일단은 주빔 선수가 구석을 빠져나오는 데는 성공했어요.
자, 그렇죠. 어우, 잘했어요 이거.
네. 던지고 다시 한번 던지고.
우노가 모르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은근히 자잘하게 상향을 많이 받았어요. 계속 너프를 받은 적이 없는 캐릭터예요.
네. 근데 그만큼 개체수가 적으니까요.
그죠? 좀 보고 싶다는 의지 표명.
네.
와, 그렇죠.
찍었어요! 마무리 시키면서 이번에는 주빔 선수가 라운드를 가져오는데 성공합니다. 많이 줘야 돼, 최대한. 구석에서
이득?
찔러줬지만 콤보 연계까지는 되지 않았습니다.
와, 이거는 좀 운이 없었죠?
마무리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조금 남을 것 같은데요?
남네요.
더 때려도 이제 콤보림픽 상황이라 아, 잡아주는 판단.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본체도 굉장히 또 준수한 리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 이득인 거 아니까.
네. 잘 맞고 밀어내주고 있는 코지코코입니다.
아, 이걸 또 보고 있었어요.
아, 야!
그 바쁜 와중에.
아, 이거 데미지가 어마어마한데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주빈 선수가 어떻게든 그 BP 게이지를 빼보려고 한 건데 이거 많이 암울한데.
예. 던지고.
오, 기회 왔어요.
그래도. 근데, 아, 결국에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고요.
아, 여기서 미스포춘. 야, 이거 마무리가 되겠는데. 어?
놓친 것 같죠?
자, 이 기회 살릴 수 있을까요, 주빈?
근데 지금 오이 게이지가 올랐거든요. 밀고.
근데 이거 아직 몰라요. 왜냐면 지금 한 대 피거든요, 사실상.
네, 대시약.
해방 오일을, 아, ultimate! 그렇죠. 이러면 몰라요.
그러면 네, 나도 ultimate.
오게 만들 수 있는데. 야, 근데 그쵸. 또 한 번 더.
다시 한번 여기에서 마무리가 되네요.
와, 여기서. 아, 근데 이게 모르면 당하는.
네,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그래서 원래 방금 상황에서도 이제 심리가 걸려야 될 상황인데 살을 떼기 때문에 안전하게 그냥 가드를 한 모습.
네, 그렇습니다. 찍고.
야, 근데 방금 쓴 거 대단한데요.
네,
방금 상황에서는 이제 앉아있는 게 보통이거든요. 한 대 맞더라도.
어허,
왜냐면 잡히면은 방금 죽는 피였기 때문에
네네네. 점프 공격. 자, 여기에서 마무리 아직 안 됐고요.
밀어내고요. 이거 자, 오!
네, 렌 선수 체력이 별로 없긴 한데 방금 기회.
와! 이거 마무리되죠, 충분히.
야, 여기서 거의 더블업 아니었나요, 방금은? 네.
그렇죠. 아, 이거 확실히 이 공격을 정말 잘하기도 하지만은 보통은 심리를 걸고 싶어 할 거기 때문에.
네. 네.
자, 이거 쓰겠죠.
착착착. 네, 구석에서 격광.
아, 셋업? 오?
아, 이후에 셋업.
아, 실수했어요.
아하, 살짝 아쉽죠? 뭐 그래도. 네.
오, 이거 맞진 않을 것 같은데요? 야, 그쵸?
아, 이렇게 되면은 게이지만 날리고 라운드도 주고 세트도 주고.
이거 마무리돼요. 그렇습니다. 근데 어차피
자, 이렇게 세트 스코어 1대1. 오랜만에 1대1 보는 것 같아요.
아, 그죠. 아니, 이게 접전입니다, 굉장히.
네, 맞습니다.
진짜 대단한 게 상대는 또 이제 프로 게이머인데도 불구하고 아마추어의 신분으로.
맞습니다.
쫙쫙 들어 올리고 구석으로 보내고 있는 지니스.
야, 이거 마무리된 것 같은데요?
마무리인가요? 와!
저게 딱 combo limit 아슬아슬하게 되네.
수 있는 수단은 사실 없죠.
그렇습니다. 아, 좋았어요.
대공 커트.
이거 큰일 날 뻔했는데.
네, 자리를 바꿔줍니다.
와, 이거 마무리 될 것 같아요.
마무리인가요?
네, 마무리 됩니다.
마무리인가요?
충분히 됩니다.
제니스 누가 8강 가나요? 지니스가 8강 갑니다.
하는 무빙 중에서 갑작스러운 돌진기나 이제 하단을 의식하는 단계가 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좀 이제 지금 그런 레벨이거든요.
확실히 그 이제는 아 위퍼니시 이것도 마무리 아닌가요?
네. 아,
갔어요.
그죠, 갔어요.
네.
이제 방금 같은 경우도 이제 유효타를 보면은 이제 프레임워크 선수가 여기서 방금 역시만 걸었는데 아무것도 내미지 않았습니다.
네.
아, 여기서
내가 대시약으로 들어간다. 이거 어떻게 되나요? 이 이후의 상황이 안 좋은데.
그죠, 이거 여기서 게이지를 아끼는 이유가 여기서 그 다음 걸로 마무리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ultimate skill이나 뭐 오이 같은 거, 아 이거 어떻게 되나요?
네. 이거 마무리돼요. 기가 찹니다.
이거 오이 게이지가 차잖아요. 오이 게이지가 마무리가 되네요.
기가 차죠. 그렇죠, 차죠.
프레임워크의 8강 진출입니다. 프레임워크 여전히 강력하고 한국 최강자로 불리우기에 손색이 없는 프레임워크 선수의 경기력이었습니다. 압박을 잘하고 있는데,
아까부터 봤는데 뭐 초반 기세는 장난 아닙니다. 마부신 선수.
네, 야끼몽기 다시 한번 들어갔어요. 이거 잡기 허쳤고 밀어내고 있는 유성차.
자, 나쁘지 않거든요. 와, 이거는 좋은 대응이었죠. 이거 써야죠.
데미지도 괜찮고.
아, 셋업을 어차피 그 다음 턴 또 마무리 될 수 있으니까.
네, 밀고 밀고 서로 밀었어요.
아, 그죠. 이게 F식 맞기 진짜 싫다는 거예요.
네, 아 그러나 이거 bravely point가 상대가 없긴 해서 한 번만 어떻게 때렸으면 되는 거였는데, 네, 여기에서
어? 아, 이거 마무리가 안 되긴 한데 기회 왔고요. 이제 브레이크 포인트 없습니다. 한 대만 때린다면.
상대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야, 공작!
잡기! 자, 여기서 마무리!
마무리 차유성!
유성차입니다.
아, 유성차.
유성차!
자, 이러면은 굉장히 몰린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자, 이상.
잡기 풀지 못했어요.
자, 이거는 퍼지 낚시인데 내밀지 않았습니다.
네. 자, 일단 점프 한번 떼어주면서 거리를 조금 벌려주고 있는 마부신. 그러나 이번에 들어가줬어요.
우와!
오야!
위험했어요.
네.
근데 마부신 선수가 아까부터 심리전은 다 이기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뭔가 선택 자체는 괜찮지 않나요?
뭔가, 그죠. 뭔가 좀 운이 없었다고 해야 되나요, 이게?
네. 그러니까 되는 날과 안 되는 날.
그렇죠. 와!
오!
무적기.
이거 마무리 각인데요.
자, 이거 마무리 되죠?
유성차.
자, 이렇게 탑베이에 올라가주는 유성차의 그림리르. 사실 나로메아도 리치가 긴 캐릭인데 이게 워낙 시프트가 또 그 위에 있는 캐릭이다 보니까 이거 좋아요.
네.
공중 축에서.
네.
자, 이거는
건져줍니다. 나름대로 데미지 잘 나와요.
데미지 센 캐릭이거든요.
네.
아, 잡기 낚시 이거 마무리는 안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던지고 다시 한번 차자작
자, 다 때려줍니다 그냥. 이거 기가 찼어요.
마무리 될 것 같은데.
와, 아, 콤보림이 떴어요.
오! 그러나 콤보 limit 때문에 이거는
근데 이거 욕심을 부릴만 하긴 했는데,
네. 잡기.
아, 느낌 온 게, 이거 실수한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어허이! 네.
이거 아무리 봐도 그 승용권 미스 같은데 <laughs> 오히려 좋았어요.
오히려 좋아.
자, 이거는 파해죠.
그러나 이것도 마무리죠. 네.
얼티메이트 서멀이 무적은 아닙니다. 거든요.
그렇죠. 데스엔젤 선수가 승리를 한다면요. 자, 던지고 역가드.
자,
DN7 선수가 일단 소폭 밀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파워풀한 캐릭이기 때문에 역전할 수 있는 여지가 있고요.
예. 맞습니다. 밀고요. BP는 이미 데스엔젤 선수가 두 개를 썼어요. 오일을 이용해서 채워줄 수는 있겠지만 어허.
아까부터 굉장히 좋습니다. 얼티밋 찰나를 이용한 견제.
예. 자, 대공 커트!
야, 그쵸.
이거 좀 아프죠?
이거 많이 아파요.
네. 게다가 5위까지 찼는데요?
네, 이거 일부러 안 썼죠.
막아야 돼요!
자, 이게 야, 데스엔젤
마무리! 데스엔젤이 DSM을 누르고 8강 갑니다!
있는 캐릭이라 노멀 무적기가 시원하게 일단 턴을 가져가는 판단.
네. 그렇습니다. 하단 한번, 아이, 네.
자, 이게 받으면 받을수록 저 위에 스택이 쌓이는데요.
그렇죠.
저거를 많이 쌓고, 이거 진짜 아프지도 이거든요.
이거 난리 났어.
이거 간 거 같은데, 아니 조금 보자.
난리 났어요. 네. 이거 마무리 안 되나요?
이거 브레이브 포인트가 없어요.
모자라요? 그렇군요. 브레이브 포인트 다 어디 갔어요?
근데 이러면 위험하거든요.
네, 안 돼요.
아, 불꽃처럼
막아야 됩니다. 때릴 거 다 때리고 지금 신은 다 내고.
왔다가 가나요? 아, 잠깐만요. 그렇죠!
어야!
얼티밋 유아축!
나쁘지 않은데요? 분위기 나쁘지 않은데요?
그죠, 이게, 이거 무슨 심리전? 이거 살짝 경험의 근거한 심리전 같은데요?
네. 뭔가 할 것이다.
뭔가 보여주면은 누르지 않을까.
네. 잡기 이거 위험해요.
자, 아, 이거 또 잡아요. 근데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아, 걸렸어요.
와, 아, 이거는
이거 때리다 보면 오이 안 찹니까?
충분히 찰 것 같은데요. 아, 해방오이로 마무리.
네. 아, 이게 또 체력이 얼마 없었기 때문에 해방오이고 그리고 연출까지 가지도 않네요.
네. 오, 이거 좋아요. 아, 살짝 아쉽게.
조금 아쉽고 오히려 렌 선수에게 기회가 다시 넘어가는 상황인데요.
와, 이거 노멀 히트 했는데 콤보 연기 잘해주고요.
대공 커트. 네. 마무리 아닌가요? 이것도 매치 포인트를 가져가는 것은 렌입니다.
아, 자, 이득이고요.
렌. 허허. 어우, 방금 근데 그 요런 타이밍에 눌러주지 않는 건 참 좋네요.
그렇죠. 기다렸다가 누르는 판단. 와, 이거 좋았어. 와, 콤보까지. 이거는 진짜 소리츠 플레이어가 아니면은
잘 건졌습니다. 5위까지 넣어주면서 빅 데미지 잡기
잡아주고요. 다 왔습니다. 아우, 한번 기다렸는데 데미지 받아내는 거 보여주면 신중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풀어줬지만 칩 데미지 마무리. 그러나 구석으로 가고 있는 CL이에요.
자, 와, 이번엔 안 당한다?
네. 어우, 살짝 피해주고 점프 공격 밀어내주고요. 지금 BP가 아직 두 개나 남아있는 CL인데 네, 하나씩.
아, 위험했는데 할만합니다. 아, 이거 반응을 못했기 아, 레이징 스트라이크 체인까지.
오! BP가 없기도 했고 방금 레이징 스트라이크로 마무리하면서 결국엔 렌 선수가 8강 진출합니다.
네.